안녕하세요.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입니다. 일단 스크래치를 지금, 네, 원래는 리눅스에 깔려고 했는데 리눅스에는 이제 스크래치를 깔 수가 없어서 지금 태블릿에다가 스크래치를 깔아서 리눅스 PC를 통해서 송출을 했었죠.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너무 번거롭고요. 이제 뭐 책상의 자리도 사실 좀 이제 노트북이랑 태블릿까지 다 놓으면 거의 꽉 차기 때문에 지금 작업하기가 너무 불편한 환경이 돼버려가지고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이제 윈도우즈 PC에 이제 스크래치를 깔아서 이제 윈도우즈 PC를 화면을 송출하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지금, 네, 윈도우즈를 켜게 됐고요. 그러면 요게 이제 스크래치를 깔아서 지금 해봅시다. 뭐 사실 스크래치는 외부로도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좀 더 안정적인 좀, 네, 구동을 원했기 때문에 사실은 스크래치를, 예, 잠시요. 구글에서 찾아볼까요? 스크래치. 이거겠죠? 네. 그래서 이거를 밑에 다운로드 윈도우즈용 스크래치. 바로 다운로드. 유지. 뭐 공식 홈페이지에서 받는 거니까 뭐, 네, 문제는 없겠죠? 네, 뭐 연결이 안전합니다고. 그래서 파일 열기를 눌러서 바로 설치가 되겠죠? 그냥 다 설치를 합시다. 네. 이게 왜 이거 그냥 anyone으로 다 설치를 하냐면 이 계정이 한글 계정으로 돼 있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이게 외국 소프트웨어다 보니까 한글 계정으로 돼 있으면 이제 한글 계정으로 돼 있으면 이게 또 동작을 안 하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서 그 영어 계정으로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접속을 해야 될 수도 있어서 그냥, 네, 그냥 anyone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뭐 그런 형태로 이제, 예, 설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설치는 글쎄요, 뭐, 네, 금방 되죠. 네, 그런데 이제 이게 진짜로 동작하는지 봐야죠. 그래서 야옹. 그 다음에 안녕. 그다음에 90도 방향 보기. 마우스 포인터 쪽 보기. 오케이. 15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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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5도. 오케이. 음, 네. 뭐 다른 것들은 좀 조작이 필요한 부분들이라서 그냥 하지 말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이 프로그램이 동작하는지만 봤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정도면 동작은 제대로 하는 것 같고요. 네, 뭐 그래서 뭐 스크래치 까는 거는 금방 되는데 leave. 오케이. 일단 스크래치를 한동안 또 쓸 거기 때문에 이거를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하고 이제 닫읍시다. 네. 그래서 이제 스크래치를 이제 다음번부터 직접 써보면서 이제 좀, 네, 좀 프로젝트를 어떤 것을 할지를 보여드리고 이제 좀 제 나름대로 이제 하는 것을 이제 올려드릴게요. 그런데 이제 뭐 태블릿으로도 이제 한번 해보겠다라고 언급을 해드렸는데 그건 좀 취소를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동 중에 이제 태블릿으로 이제 뭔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집중하기 어려운 환경이고 그럴 때는 태블릿으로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는 것보단 차라리 이제 쇼핑이나 뭐 다른 것들을 이제 뭐 책 읽기나 아니면 뭐 그런 다른 것들을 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것을 이제 체험했기 때문에 그냥 네, 뭐 태블릿으로 이제 이동 중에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지 않고 그냥 프로그래밍만 하는 그런 거는 이제 취소를 하겠습니다. 그거는 하지 말고요. 일단 네, 뭐 이 컴퓨터로 일단 스크래치를 활용을 해서 이제 좀 여러 가지 프로그래밍을 하는 이제 저만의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번부터요. 네. 그리고 이제 좀 그 하고자 했던 게 한교검이었죠. 한교검. 한국교육검정원에 네, 지금 교육과정 중에 코딩 지도사라는 과정이 있어요. 이 과정에서 나왔던 내용이기도 한데 정답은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. 이거는 사실 저작권, 이제 코드에 저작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은 절대 공개를 하지 않고요. 그냥 저만의 방법만 공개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뭐 강의 내용 자체도 사실 저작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좀 강의에 나오는 어떤 뭐 프로그래밍 결과는 최소한으로 그냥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. 네, 그래서 그 정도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네, 그러면 뭐 네, 스크래치 까는 거는 지금 정도면 된 것 같네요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